드디어 제가 치앙마이 도착했습니다. 방콕에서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통해 치앙마이까지 왔습니다. 오는 도중 날씨가 너무 좋았습니다.
Don't know what's wrong.
점점 있는 구름들과 푸른 하늘 아래 수많은 논들이 펼쳐져 있으며 정말 토지가 평탄해서 농사지어 먹고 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나라로 여겨졌습니다.
Something isn't right. Feel I belong in the light. Passion has gone, and love's taken flight.
저도 공항에 도착해서 이곳까지 숙소까지 어떤 지인이 저를 태워다 주셨습니다.
Things just feel heavy tonight.
너무 감사합니다.
I'm tasting no tears, I'm fighting no fear.
근데 오는 도중에 빅3라는 큰 마트가 있어서 이것저것 물건을 샀습니다.
Still there's a hole in my heart.
제가 실제로 카트를 끌고 제 손으로 이렇게 우리 집사람 없이 이런 물건 사기는 처음입니다.
Not on my own, but I feel it sometimes.
눈에 띄는 대로 이것저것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것 갖고 가라는 말들을 제가 들어봐서 제가 몇 개 갖고 왔습니다.
Wondering what should I do? For reasons unknown, I don't need to decide.
근데 여기 오니까 또 몇 개 있어요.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하나 주워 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여기서 사용해야 될 것 같아서 부탄가스도 샀습니다.
It's true that I don't have to.
그리고 먼저 여기 계셨던 분들이 사용했던 것들이 있어서 웬만한 것들은 있어서 제가 두 가지를 하나 더 얻었습니다.
I'm tasting no tears, I'm fighting no fears. Still there's a hole in my
제가 한국에서 오면서 이거 제일 아쉬울 것 같아서 이걸 갖고 왔는데 여기 오니까 이것도 하나 있네요.
I'm wasting no time, I'm losing my mind.
그 외에 우산도 두 개나 더 있어요. 이것도 한 개 갖고 왔습니다.
Here till the day I depart.
사람이 살면서 이름도 남기지만은 이렇게 좋은 흔적을 남겨주어서 살아가는데 후손 사람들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Don't know what's wrong, something isn't right.
그리고 냉장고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Feel I belong in the light.
이 냉장고 안에도 이렇게 제가 제 사온 걸로 채워져 있고요. 또 누가 이렇게 물을 채워줘서 물도 있습니다.
Passion has gone, love's taken flight.
여기 우리 좋아하는 망고도 이렇게 들어있네요. 망고도. 제가 이 약품을 많이 갖고 왔습니다.
Things just feel heavy tonight.
약품을 이렇게 냉장고에 일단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아침부터 지금까지 서류 정리도 할 겸 전화도 이렇게 정리를 할 겸 이렇게 하면서 이것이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Things just feel heavy tonight.
그래서 이 공간을 다니다 보니까 제 발이 새카만 있습니다. 먼지가 많아서. 왜냐하면은 이 바깥을 보면은 이렇게 대나무들이 있고요. 대나무 건너가 이렇게 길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밤새도록 여기는 깨구리도 울고요. 또 새벽 되면 닭들과 개들과 이 새들이 얼마나 우는지 제가 밤에 제대로 촬영을 못했는데 오늘 밤에는 한번 제가 찍어볼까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제가 아침에 짐 정리 다 마치고 이제 놔두었습니다. 저 가방은 제가 여기 2월 달에 왔습니다. 2월 달에 왔는데 그 당시 코로나가 발생해서 여기 제가 몇 주 머물려고 했는데 머물지 못하고 비행기가 끊어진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서 저녁 먹다가 바로 백팩 하나 메고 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때 남겨둔 이 가방 뭐 그대로 있네요. 안에 이제 이 옷장도 이렇게 있는데 다 그대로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오면서 제가 모기장을 하나 갖고 왔는데 작년에도 보니까 제가 모기장을 하나 갖고 왔네요. 이게 <laughs> 제가 작년에 들고 왔던 이 모기장입니다. 말라리아 무섭지 않습니까? 이걸 해결하려면은 일단 모기에게 물리지 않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우리 아들이 이번에 작은 컴퓨터를 줘서 이 작은 컴퓨터를 갖고 왔고요. 비타민C는 꼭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 비타민C는 제가 들고 다니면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에어컨도 있습니다. 에어컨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선풍기도 있고요. 예, 지금 제가 이 청소하고 있는 중이라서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이 화장실도 보면은 저렇게 뭐 물도 있고 또 제가 갖고 오면서 보니까 칫솔도 많이 갖고 왔어요. 보니까 저도 아직 여행하려면은 한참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여행 잘하는 사람은 아주 간단하게 몇 가지를 들고 다니는데 저도 나름대로 여행을 좀 했는데 와서 이렇게 보니까 여러 가지를 많이 갖고 왔네요. 뭐 이렇게 일반 화장실 비슷하고요. 여기에도 예외 없이 이 동남아 나라에서 볼 수 있는 비데 대신 사용할 수 있는 수도꼭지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제가 빨래하다가 지금 있습니다. 물론 저기 세탁기가 있는데 세탁기 아직 세제가 없어서 못하고 손빨래로 지금 일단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따뜻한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전기 순간 온수기가 저렇게 있네요. 여하튼 이렇게 해서 치앙마이 장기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여기서 일단 3개월을 머물고 그리고 연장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연장한다는 게 어려울 것 같았는데 또 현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여기서 소기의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생활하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곳 우리 집 사람이 참 좋아해요. 이렇게 아름다운 곳 참 좋아합니다. 여기 우리 한국에서 볼 수 있는 이 소위 말하는 분꽃도 여기 있네요. 아침이라 그런지 아직 피지는 않고 있네요. 여기 시도 하나 보입니다. 이 까만 시도 하나 보이네요. 여기 시도 보이네요. 네. 이곳이 치앙마이인데 정확한 주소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어제 이렇게 타고 왔는데 이제 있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야 되겠죠. 사실 여기 도착하면 동서남북이 어딘지도 몰라서 이렇게 헤맵니다. 이제 곧 문제가 해결될 것 같습니다. 또 다시 촬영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